여섯 번째, 담보대출이 있는 집은 경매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인터넷 광고를 보다 보면은 집을 무조건 지키면서 개인회생 진행이 가능하다, 이런 광고들이 보이는데 이건 사실 허위 광고에 가깝습니다. 근저당권이 있는 집의 경우 이제 근저당권자가, 즉 채권자죠. 채권자가 얼마든지 경매 신청을 할 수 있죠. 근데 그 경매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는 요즘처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아서 경매 신청을 하더라도 낙찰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, 바꿔 말하면 경매 신청을 하더라도 크게 실익이 없을 것 같아서 경매 신청을 안 하는 것 뿐입니다. 따라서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채무자가 근저당권 담당자, 그 담당자와 전화를 해서 내가 앞으로 변제를 매월 잘 할 것이니 경매 신청을 하지 말아 달라고 요청을 하고, 이에 대해서 동의하면은 서로 합의하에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지 무조건 경매 신청을 막을 수 있다, 개인회생에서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. 그리고 그 담당자도 자기들도 이제 인사 이동 기간이 있겠죠. 그리고 담당자가 교체되면 또 이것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무슨 소리냐, 난 전달받은 바가 없다. 전임자는 경매 신청을 안 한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경매 신청을 하겠다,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